애초에 우리 게 아니었다고. 반갑습니다. 꿋꿋TV 꿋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 그리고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을 해서 이 말에 대해서, 특히 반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백 주년과 반말, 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뭔가 SBS 스페셜로 왜 반말하세요? 요런 방송을 했는데, 거기를 보고 아, 이걸 좀 요약해서 알려드리면 아, 이 말의, 한국말의 신비로움을 좀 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른 어느 문화권과 비교를 해도 한국 사람들처럼 서열에 대해 민감한 사람들은 없다. 우리는 한국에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든 만나게 되면 나이, 학력, 소득, 직업, 직위 이런 것들을 알아내가지고 신상을 파악해서 위아래를 나누고 한쪽은 존댓말 또 한쪽은 반말을 하게 되는 경험 많이 있을 거예요. 거의 그렇잖아요. 자, 이 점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신 적 없나요? 왜 항상 우리는 한 살이라도 차이 나면 친구가 될 수 없는지. 저는 나이가 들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유독 신상 정보를 다 요구하는 이유가 이 언어의 문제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히 회사에 가면 나보다 직위가 높으면 그 분야에 하시는 말을 다 맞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내 입장을 완전 낮춰야 하고. 이게 비단 어른들의 세계에서 뿐만 아니고 어린이집에서도 이 그런 형태가 나타나거든요. 보통 상황에서는 괜찮은데 갈등 상황이나 내가 우위를 점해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에 보면 꼭 나이를 따지게 됩니다. 이 다섯, 여섯 살 꼬맹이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이 위아래 예절을 지키는 문화가 학습된 거예요. 그럼 이거는 우리가 배워왔던 이 장유유서라는 조선시대 유교의 영향일까요? 고미숙 고전평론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열다섯 살 이후에 다 어른인데 나이를 잘게 쪼개는 이런 식의 어떤 관념은 없었다고. 서당에서도 통으로 배웠다고. 지금으로 치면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같이 배웠다는 거죠. 그리고 신정민 교육학 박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옛날의 양반들의 사김은 학문에 중요했기 때문에 어려도 뭔가 학문이 출중하면 사귀었대요. 이 막연한 친구 사이라 불렀던 오성과 한음 아시죠? 그분도 다섯 살 차이였고요. 그리고 퇴계 이황과 고봉 기대승도 스물다섯 살, 무려 스물다섯 살 차이 친구였답니다. 이 조선시대는 적어도 같은 신분에서는 지금처럼 한 살까지 나이를 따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 한 살까지 따지는 나이에 대한 문화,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이 오성철 서울교육대학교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학교에서의 상급생이 하급생에 대한 통제, 그 관행은 식민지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조선시대 유교 탓이 아니고 일제강점기 교육제도의 영향이 크다. 일제시대부터 그런 관행이 형성됐고 해방 이후에도 유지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제일 빡쳤단 말이에요. 아, 나쁜 것들 다 일본에서 사온 거라. 그 고려장도 있잖아요. 일본에서 지어낸 얘기고요. 그 우리가 지금 쓰는 영어 교육 잘못됐다 하잖아요. 문법식 교육. 그것도 일본에서 발음이 안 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교육을 돌렸단 말이에요. 문법 교육하고 뭐 하여튼 영어 수업 겁나 재밌게 없게 만든 게 일본 놈들이라. 그 부분에 대해 좀 열받았습니다. 여튼 계속할게요. 그 교수가 계속 얘기하는 모리 아리노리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일본 근대교육을 천황제 충성을 하는 신민을 기르기 위한 장치로 완전히 재편을 하거든요. 일본의 사범학교를 군대식으로 재편하는 것이었어요. 이 상급생의 명령, 교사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이른바 사범형 인간, 그게 길러졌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아는 반장제도 있잖아요. 반장제도 역시 민주적인 제도로 착각하고 있는데요. 그건 오해고요. 군대 내 하사관 제도가 일본 근대 교육 과정에서 의식적으로 학교 안에 도입된 거예요. 이 반장, 이 학생을 통해서 간접 통치를 하는 거, 이 놀랍게도 누구나 익숙한 한국 학교의 많은 시스템들이 일제시대 모리 아리노리가 만든 군대식 학교 제도와 정확히 일치를 해요. 여기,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하, 진짜 우리가 너무나 당연시 여겼던 나이 따지기와 이 서열식이 애초에 우리 게 아니었다고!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이 그렇게 한 거라니까. 이 최영국 효암학원 이사장 이분이 얘기하시기를 반말하고 마구 하는 게 일본 사람이 조선 사람한테 하는 행태다. 일본 사람들끼리는 그렇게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분이 나이가 여든다섯이세요. 그러니까 그 일제시대부터 겪어오시, 오셨던 분이란 말이에요. 하, 그렇게 반말하고 막대하는 게 다 일본에서 왔다고. 일제시대 때. 아우 진짜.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해방 칠십 년이 지났는데 왜 우리는 말의 높낮이를 줄이지 못하고 더 촘촘히 나이를 나눌까요? 이거를 일제시대 탓으로만 돌리는 것은 그 절반만 설명하는 거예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국민교육헌장이 발표되고 그 국민교육헌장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 학교 교육이 재편되거든요. 그 재편되는 과정에서 일제시대 국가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인 관행, 규율 이런 것들이 강력하게 전면적으로 부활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의 신민을 길러내기 위한 그 장치가 대한민국 국민을 길러내기 위한 장치로 활용될 수도 있다. 효율적이다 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커요. 아, 하여튼간에 그걸 부활시켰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사일구 혁명 이후에 학도 호국단 폐지돼가지고 이 권위주의가 조금 느슨해졌는데 이 천구백육십팔 년 국민헌장이 반포되면서 다시 일제강점기 사관학교 모습으로 돌아간 거예요. 애국조의 제식훈련, 반장제도, 선도부 활동, 이것도 우리가 다 학교에서 경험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들은 이제 학년, 나이, 직급 이렇게 높은 사람들의 권위에 복종하는 권위주의에 익숙해져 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 권위주의에 익숙해졌어요. 이 권위적인 우리의 자화상을 비추는 것은 우리의 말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독일의 한국사 석사 과정을 하는 사람이 인터뷰를 했는데 한국에 와서 이 말에 대해 이상했던 점이 뭐냐 물어보니까 이 동갑이면 친구인 것부터 너무 충격이래요. 이 왜냐하면 친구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 뭔가 친하고 나랑, 치, 나랑 취미 생활을 공유하고 그런 개념인데 너네는 동갑이니까 친구야 라고 하는 것부터 약간 처음에 혼란이 왔다고 합니다. 외국에만 가도 나이차가 나도 친구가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아 뭔가 좀 너무 부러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수평적 언어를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복종이 아닌 질문을 만들어내거든요. 신정민 교육학 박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 반말 시스템을 확산시켜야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교사가 학생들하고 수평적으로 관계를 맺으려는 이런 노력들을 다양화시키고 질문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질문이 저절로 생기는데 그것 따로 교육적 관계 따로 이렇게 해버리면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말의 높낮이가 없어져야 토론과 질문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우리는 너무 일방적으로 교육을 하잖아요. 어릴 때부터 그냥 일방적으로 외워. 이거 시험에 나와. 그런 식으로 교육을 하고 토의 토론 이런 게 없으니까 생각이 확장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을 한 사람이 오히려 이상해지고 또 질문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고, 왜냐면 친구들한테 묻는 건 좀 괜찮은데 선생님한테 뭔가 질문을 하면 뭔가 버릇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질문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 그런 게 이 말의 비밀 속에 숨어 있다는 거죠. 그 예를 보여준 게 이 수평어 모임이란 게 있더라고. 거기에 규칙이 딱 두 개가 있어요. 말 놓고 대화하기, 나이와 직업 묻지 않기. 거기 갔다 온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 사람의 높낮이를 먼저 생각하지 않으니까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 말이 편안한 소통 도구가 될지 그 방법을 생각해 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최준식 이화여대 국제대학원 한국학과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높이던 낮추던 상관없다고. 말 높이를 하나로 통일하면 된다고. 나이를 모른 척하고 무조건 서로 타인을 존경하자 이거예요. 아, 참 이 말이 와닿더라고요. 나이 따져갖고 어 그럼 내가 반말할게. 난 이거부터가 좀, 또 그렇다고 나도 그렇게 지키는 건 아닌데, 여튼 이걸 <laughs> 바꿔 가려면 좀 세월이 걸리긴 하겠지만, 나도 외국에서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나이 많고 막 이런 사람들끼리 아 이야기하고 친구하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에요. 결국 말은 시작이고 관계의 핵심인 거죠. 정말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가 한 번씩 일방적인 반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냥 나이 어린 거 보고. 그 일방적인 반말은 하대의 신호탄이에요. 말할 때 나이, 직위, 직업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말하고, 그리고 묻지 말아요. 그것만 안 하더라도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과 격이 없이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 일제시대 그 강점기 때 됐다는 게 참 분통이 터지고 원통하고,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또 그걸 반복했다는 게 정말 억울하고 열받습니다. 오늘 백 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찍었는데요. 제가 그 한국사 중에 근현대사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또 말에 대해 한번 생각하는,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